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예민한 아이의 특별한 잠재력이라는 책입니다. 어떻게 하면 육아를 잘 할 수 있을까? 거기다 저처럼 예민한 아이를 잘 기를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이 책을 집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며 얻은 꿀팁은 바로 완벽주의를 버리라, 대충주의도 버리라, 즉 적당히 하라입니다. 아이에게 높은 목표를 심어주고 거기다 완벽함을 요구하는 부모에게 있어 아이는 낮은 자존감을 형성하게 되고요. 상대에게 더욱 인정을 바라게 됩니다. 아이가 시험 점수를 20점 맞았다고 실망을 하고 아이를 혼낸다면 과연 아이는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아이의 20점에 대한 피드백도 주지 않고 방임하는 것도 좋은 건 아니죠. 피드백은 주되 혼내지 않아야겠죠. 물론 이론과 현실이 다르다는 것을 알기에 다만 방향성은 적어도 적절함, 즉 중용, 중도의 방향으로 아이의 가이드라인을 잡아줘야 할 것입니다. 완벽주의 또는 대충주의, 양극단으로 가지 않도록 잘 안내해주고 아이에게 등대 같은 부모가 될 수 있도록 해야겠죠. 감사합니다.